대법원장님이 한 번만 나오셔서 말씀하시면 될 것 같고 한덕수를 만났는지 안 만났는지 얘기를 했는지 안 했는지 그냥 말씀만 해주시면 간단하게 끝나는 얘기인데 이게 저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은 내란이 계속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처음부터 따져보면 윤석열 때 이균용 법관을 대법원장 후보로 추천을 했고 거기서 엄청난 국민과 저희 노조의 반대가 있었습니다. 그 이제 그때 주요 인사에 친일 인사들을 많이 앉히는 그런 시기였기 때문에 거기서 엄청나게 반대를 했고 그다음에 이제 대법원장의 공석이 길어진 상태에서 조희대 대법원장님이 취임하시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국민들도 그리고 저희 노동조합도 반대를 하기에는 좀 여력이 없었습니다. 대법원장의 공석이 너무 컸기 때문에. 그리고 지금 저희가 아까 전현희 위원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저희는 앞으로의 재판도 이제 걱정인 것입니다. 앞으로의 이제 이 내란이 어떻게 잘 해결될 것인가. 지금 직위원 계속 그 부장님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희는 솔직히 비상계엄 때도 놀랬고 뭐 다 놀랬지만 제일 놀란 건 솔직히 구속 취소였지 않습니까? 그래서 계속해서 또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라는 것이고요. 조금 아까 이제 뭐 대법원장님이 오셔서 이제 발언은 안 하시기로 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한덕수와 만났다 안 만났다 계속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데 안 만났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너무 간단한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걸 너무 듣고 싶은, 그래서 그런 거에서 논란이 빨리 종식됐으면 좋겠는데요. 저는 이렇게 이런 똑같은 얘기로 길게 길게 자꾸 가는 것이 뭔가 어떤 한 프레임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, 그래서 이거를 계속 끌고 가서 국민들을 좀 지치게 하고 더 이상 공격하지 못하게 하고 사법개혁을 막는 그런 게 아닐까 싶어서 좀 빨리 누군가가 여기 지금 계속 행정처장님 나와 계시는데요. 기록을 봤냐 안 봤냐 이런 절대적인 저희가 위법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례적인 걸 얘기하고 있잖아요. 절대적인 절차 위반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례적인 걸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왜 있었는지 대법관이나 재판연구관이나 대법원장님이 한 번만 나오셔서 말씀하시면 될 것 같고 한덕수를 만났는지 안 만났는지 얘기를 했는지 안 했는지 그냥 말씀만 해주시면 간단하게 끝나는 얘기인데 이게 너무 길게 끌고 가서 국민들이로 하금 피로감을 느끼게 하고 자꾸 이게 정쟁의 주제로 바뀌는 게 좀 안타깝습니다.